곧 나 발람을 찾아오겠군.
발락왕께서 발람님을 찾으십니다. 두둑히 챙겨드릴 테니 저희 쪽으로 와서 이스라엘을 저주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오늘 밤 이스라엘의 신 하나님께 물어보고 답해주겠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발락왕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그들을 쫓아내고 싶은 모양입니다. 너는 그들을 따라가지도 말고 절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이스라엘은 복받은 사람들이다. <clears throat> 돌아가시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니 내가 어찌 가겠나.
원하는 건 뭐든 드리겠습니다. 제발 와서 저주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그냥 그들을 따라가거라. 하지만 너는 내가 시키는 말만 해야 한다. 오, 듣던 대로 굉장한 진영이로군. 왕이시여, 이곳에 잠시 계십시오. 저는 저쪽에서 잠시 하나님을 뵙고 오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그대의 백성들에게 저주를 선포하도록 허락하소서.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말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않으시는데 내가 어떻게 저주할 수 있겠는가? 이스라엘이여, 꽃길만 걸으시게.
지금 뭐 하자는 건가, 발람?
아, 저도 이런 성격이 아닌데 하나님께서 시키신 거라 어쩔 수 없었습니다.
터가 안 좋은 거야, 터가! 장소를 옮긴다!
부담스럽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축복하라 하시니 내가 어떻게 그 축복을 뒤엎을 수 있겠어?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니 이들은 천하무적이다. 와!
다 때려치워!
나 이 지역 원픽 점쟁이 발람. 이대로 가면 내 커리어에 스크래치가 나겠지. 이번엔 저주를 꼭 성공해야 해. 이번엔 하나님께 안 물을 거야. 오, 이스라엘, 하나님의 손길이 너희를 항상 보호하시니 누가 감히 너희를 건들 수 있을까? 너를 축복하는 사람마다 복을 받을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마다 저주를 받을 것이야.
세 번씩이나 당장 여기를 떠나시오!
보인다리 보인다. 찬란한 별 하나가 보이고 그 별이 먼 훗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많은 나라를 무너뜨리라.
저 이스라엘 거지들한테서 위대한 왕이 나타난다고? 썩 꺼져라, 발람!
블링이들, 난 이대로 빈손으로 돌아갈 순 없어.
발락 왕이시여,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않고도 무너뜨릴 비법을 알고 싶진 않으십니까? <laughs> 돈이다, 돈! <laughs> 이제 이스라엘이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야.
저희랑 같이 바알 페스티벌에 가보실래요?
아, 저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
가면 맛있는 음식도 많아요. 살짝 구경만 해보세요.
옳지, 걸려들었다. <laughs> 왕이시여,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게 하는 비법은 거룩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바로 우상 숭배를 통해서 말이지요.
갑자기 웬 전염병이! 아!
모세야, 바알을 예배한 사람들을 모조리 죽이거라.
에휴, 시므리 쟤 상황 파악을 못하네.
그러게, 다들 전염병 때문에 난리인데. 하나님의 공의로 너희를 처단한다. 시므리 고스비!
우리 여호수아 사진 참 잘 나왔다.
그나저나 첫 인구조사 때랑 인구수가 비슷하다.
맞아. 그런데 우리 인구조사를 왜 또 하는 거야?
곧 들어갈 가나안 땅을 사람 수에 맞게 분배할 건가 봐. 그걸 위해서 조사한 거라던데? 이건 찌라시로 돌아다니는 건데 곧 미디안이랑 전쟁할 수도 있나 봐.
뭐?
뭐?
<laughs> 이미 하나님은 너희한테 실망해서 너희를 버리셨을걸? 너희 복수는 무조건 실패야. 1만 2천 명의 병사들이여, 나가서 우리 형제들의 원수를 갚자! 응? 말도 안 돼! 으악! 안 돼!
허락해주세요.
다른 형제들 다 가나안 땅 차지하러 나갈 때 너희만 요단 동쪽 땅에 남아있겠다고.
아니요. 전쟁 치를 때는 꼭 저희가 앞장서겠습니다. 저희는 그저 이곳이 가축들 기르기에 딱인 곳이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
네. 저희 루벤 지파와 갓 지파에게 요단 동쪽 땅을 주시면 전쟁 이후에 땅을 더 달라고 요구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요단 강줄기를 기준으로 동쪽 땅에는 므낫세반 지파, 갓 지파, 르우벤 지파가 살림살이를 꾸리기 시작했고, 훗날 서쪽 땅에는 나머지 9지파와 므낫세반 지파가 자리 잡게 되었어. 레위 지파는 작고도 소중한 성읍 48개를 받게 되었는데 그중 6곳은 도피성으로 정해졌지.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이마 딱대.
갑자기 숨이...
어? 왜 그래?
바로 이런 경우 의도치 않게 사람을 죽이게 된 경우에 도피성으로 당장 달려가게 된다면 누구도 이 사람에게 복수할 수 없었어.
복수하지 못하다니.
물론 재판을 통해 실수가 아니었다는 결과가 나온다면 도피성도 아무 소용없는 거지. 이렇게 이스라엘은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